아, 아. 오늘도 한 문제 풀어보자. 음. 음. Y는 사 사인 팔분의 팔, 팔분의 파이 x 영에서 팔까지 의 그래프와 직선 y는 이 루트 이가 만나는 두 점을 A, B라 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. 이 사인 그래프랑 이 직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나 봐. 아, 에이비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그래프를 그려? 아니면 연립해서 그냥 아, x값을 찾아? 아, 연립해서 찾는 게 빠르겠다. 사 사인 팔분의 파이 x, 사 사인 팔분의 파이 x는 이 루트 이. 연립하는 거야. 자, 양변을 이제 사로 나누면, 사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. 약분하면 이분의 루트 이. 그지? 그러면 사인 뭘 해서 이분의 루트 이지? 뭘 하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될까? 찾을 수 있겠나? 팔분의 파이 x 얘가 아, 이분의 루트 이가 되려면 사분의 파이, 또 뭐가 있어? 사분의 삼 파이. 그지? 뭐 계속 찾으면 찾, 찾으면 찾을 수도 있겠지. 자, 보자. 팔분의 파이 x가 사분의 파이야. 그러면 이 x는 이 x는 뭐가 되면 되노? 이가 되면 되겠지. 그 다음 팔분의 파이 x가 사분의 삼 파이가 되려면 이 x가 뭐면 되, 뭐면 되노?
아, <clears throat> 육이면 되나? 육? 육. 그러면 x가 이와 육이 나왔는데 이 어, 정해진 범위 안에 속하게 되지. 그러면 두 점 에이비의 길이는 길이는 얼마? 어, 사가 되겠다. 알겠나? 음. <clears throat> 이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이고 어, 삼각비 어, 외워두면 삼각비뿐만 아니라 삼각함수 문제도 어, 빨리 풀 수 있는 거 외워두면 좀 빨리 풀 수 있는 거 몇 개만, 특수각이라고 하는 거 몇 개만 써볼게. 영 도, 십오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, 칠십오 도, 그 다음에 구십 도. 보이지? 음. 하나, 둘, 셋. 얘는 사인이야. 얘는 코사인, 얘는 탄젠트. 에이, 모르겠다. 칸이 좁을지. 잘 보이나? 어. 사인부터 써보면, 아, 영 도, 영, 삼십, 이분의 일, 사십오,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루트 삼. 얘는 이분의 사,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이니, 루트 사니까 일. 그 다음 코사인. 코사인은 이제 사인하고 반대로 쓰면 되니까 일을 앞으로 쓰고 영을 맨 뒤로 쓰고 바꿔 쓰는 거야. 이분의 루트 삼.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루트 이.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일. 탄젠트는 탄젠트 영은 영, 사십오는 일. 얘는 루트 삼분의 일. 얘는 뭐냐? 아, 얘는 일. 얘는 루트 삼. 그 다음에 얘는 무한. 그 다음에 꼭, 어, 외울 필요는 없는데 외워두면 나중에 이제 문제 푸는데 좀 속도가 붙으면 예, 빨리 풀 수 있다고. 십오 도, 사인 십오 도.
어, 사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. 그 다음에 칠십오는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. 코사인 십오 도 같으면 얘가 일로 오는 거야. 일로, 일로. 그 다음에 코사인 칠십오 도는 얘가 일로 오는 거야. 얘가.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십오 도는 코사인 십오 도 분의 사인 십오 도 하면 되니까 얘 분의 얘 돼서 뭐가 되겠노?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고, 탄젠트 칠십오면 코사인 칠십오 분의 사인 칠십오니까 얘 분의 얘가 돼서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. 이 십오 도랑 칠십오 도 같은 경우에는 그걸로 어, 구할 수 있다고. 저 어, 덧셈 정리, 예. 사코코사 코코사사 그걸로. 음, 오늘은 어, 삼각비 문제를 풀었는데 어, 어떻게 좀 도움이 됐나? 음, 다음에 또 보자.